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말씀드렸던 대로 히트에 관련해서 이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저의 히트 이제 캐릭터인데요. 되게 많이 키웠어요. 지금 이제 47렙이고 히트도 엄청나게 달렸기 때문에 레벨은 상당히 <laughs> 높은 편에 속하죠. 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액션 RPG예요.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캐릭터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캐릭터의 육성보다는 장비가 되게 중요한 게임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장비를 이제 등급 up을 계속해서 시키셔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불멸 등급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불멸 등급이 장비 중에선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불멸 세트를 맞췄고, 무기는 아직 못 맞췄는데 그 등급업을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장비 하나를 이제 20까지 올려주시면 되세요. 20까지 올려주는 방법은 이제 장비를 클릭을 해서 뭐 밑에 단계 장비들을 계속 넣으셔가지고 20렙을 만드시고요. 그런 20렙 만든 장비를 두 개를 합성을 해주시면 그 다음 등급의 장비로 나타나게 됩니다. 고대 다음은 이제 전설이 되는 거고요. 전설 다음에 이제 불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차근차근 올라가셔서 최종 단계인 불멸까지 맞춰주시면은 되시는 게임이고요. 고정승급이라는 게 있어요. 고정승급이라는 건 뭐냐면은 장비를 이제 20까지 올려주시고요. 보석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보석들이 있는데 이 보석들을 모으셔가지고 똑같은 등급으로 보석을 5개를 종류를 만들어 주시게 되면은, 5개를 4개를 만들어 주시게 되면은 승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장비를 맞춰주시면 되는데, 그런 장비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다양한 컨텐츠를 즐겨야지 얻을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컨텐츠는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져요. 모험과 이제 도전인데, 도전에는 세부적으로 다양한 컨텐츠가 또 나뉘어지고요. 모험은 한마디로 이제 스토리 모드를 즐겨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이제 16스테이지까지 왔는데 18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예, 제가 열심히 <laughs> 달렸다는 거를 이 스테이지만 보시더라도 아실 수 있으실 거고, 그 외에 이제 도전에서는 이제 뭐 PVP라든지, 그리고 이 성역이 뭐냐면 아까 제가 이제 보석 말씀드렸잖아요. 이곳에서 이제 보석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다 완료를 해서 보이지가 않는데 난이도에 따라서 더 좋은 이제 보석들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해서 보석을 얻으시면 되고, 뭐 레이드도 있고, 그다음에 결투장이라고 해서 이제 PVP, 난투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 유저들이 모여서 실시간으로 PVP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컨텐츠가 진행이 되고, 실험의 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양한 이제 보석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게 조금 아쉬운 거는 레벨에 따라서 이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48렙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렙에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다 보니까 보상을 다른 걸 받고 싶어도 받지를 못하는 상황이 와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어차피 이제 난이도가 되게 이렇게 높아지기 때문에 어차피 2렙이 돼도 못 깨는 경향이 조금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뭐 적절한 난이도로 이렇게 조절을 잘 해놓은 것 같고, 한번 이제 히트에 이런 어떤 액션감을 가지고 있는지 플레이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잠깐 내릴게요. 16-2에서 플레이를 하는데 스테이지를 보면은 위에 상단에 보면 아이템, 그리고 16-2 같은 경우 아이템이 적혀있고, 그 다음 16-5 같은 경우에는 EXP 경험치가 적혀있고, 16-8 같은 경우에 골드가 적혀있어요. 이거는 모든 스테이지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스테이지에서 노가다를 하시면 조금 더 쉽게 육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상 뭐 레벨업도 할 만큼 했고 <laughs> 뭐 골드도 지금 보이시겠지만 조금 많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장비 노가다를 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아이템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서 노가다를 많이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대까지 나오게 됩니다. 16-2에서 돌게 되면은 그래픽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게임보다 정말로 좋은 것 같고요. 진짜 최고의 그래픽을 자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픽적으로는 되게 만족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 사실상 타격감 부분에서는 조금 모바일 게임이니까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이제 충분히 여기 보이시겠지만 정말 화려하고 그래픽이 진짜 기존에 나왔던 어떤 MMORPG보다 그래픽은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커팅 효과 면에서도 되게 좋고요. 이렇게 이제 지금은 너무 얘가 여기 스테이지 노가다를 많이 해서 세다 보니까 지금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차피 보스전에서는 이제 커팅 효과가 조금 나올 거예요. 아, 나왔네. 이렇게 커팅으로 데미지를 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연계기라고 해서요. 이제 뭐 기절을 시키거나 뭐 이렇게 다운을 시키게 되면 바로 연계기를 통해서 뭐 meteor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 지금 보이시죠? 운석 낙하도 나가고, 이제 이거는 수료. 되게 진짜 그래픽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죽였습니다. 죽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장비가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최대 고대까지 나오는데, 고대는 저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어요. 뭐가 나왔을까요? 아, 이렇게 제일 구린 거 나왔네요. <laughs> 방송을 알아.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장비 노가다를 계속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장비 노가다가 싫다 그러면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상점에서 뽑기를 하셔도 돼요. 여기 상점에서 이제 뽑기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비추드려요. 이 게임은 사실상 무과금으로 즐기셔도 어렵지 않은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조금 노가다를 하시더라도 그냥 꾸준히 플레이하면서 진행하시면 저처럼 이제 불멸 세트 다 맞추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뭐 이렇게 천질하진 않았고요. 그나마 한 게 이제 정액제예요. 정액제는 이제 한 달에 아시겠지만 뭐 캐시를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빠르게 육성을 했고, 그리고 장비도 지금 보이시겠지만 불멸 세트까지 다 맞췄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준히만 해주시면 히트는 all 장비 풀세트로 맞추실 수 있으시니까요. 뽑기보다는 조금 약간은 이제 꾸준히 한다라는 느낌으로 플레이해 주시면은 예, 좋은 장비 맞추고 그 좋은 장비로 PVP에서 좋은 승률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히트 아까 제가 세 가지 캐릭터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보이시겠지만 아, 네 가지구나. 죄송해요. 실수. 제가 잠깐 착각을 했는데 이렇게 네 가지 캐릭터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키키로 했는데 다른 부계정을 키우시게 되면은 거기서 키우는 열쇠가 공유가 돼요. 신발이라고 하죠. 그 이제 모험을 도는데 필요한 이제 그 포인트가 이제 신발이거든요. 그 신발이 이제 공유가 되어서 부계정을 키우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얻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계정으로 이제 사용을 해주시게 되면은 본계정을 좀 더 많이 육성을 시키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캐릭 육성하시면 되니까 어려운 게임이 아니에요. 그냥 이제 뭐 노가다 좀 하면서 캐릭 육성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멋진 이제 히트의 이제 그래픽을 맛보면서 게임을 즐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히트 리뷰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봐요.